네, 안녕하세요. 경제연구소 퀀텀 소장입니다. 자, 오늘 7월 16일이죠. 기존 주식시장 브리핑인데요. 자, 현재 시장은 거래대금 한 11조 선으로 해서 20조대 시장과 비교하면은 거의 절반 수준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좀 힘이 붙이는 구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죽은 건 아니다. 자, 지금은 각 섹터 내 1등 주도주만 살아남는 흐름이에요. 자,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오늘 어떤 종목에 들어갈까 이런 생각보다는 오늘 어떤 걸 피해야 될까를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 핵심 전략 7가지, 제가 7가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자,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지금 시장은 좀 힘이 빠진 상태죠. 우리가 예전에 20조 수준에서 거래대금 보던 이런 시기에는 돈이 넓게 막 퍼져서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았죠. 흐름이 좋은 상태였는데 지금은 절반 수준 11조 뚝 떨어졌죠. 자, 이거는 마치 축구 경기에서 11명으로 싸우던 팀이 5명, 6명만 나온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당연히 전체적인 라인이 무너지고 그나마 잘하는 선수들만 공을 만지는 구간이 됩니다. 자, 지금이 딱 그런 장인데 1등 주도주만 간신히 버티고 있고요. 2등, 3등 종목은 잘 나갈 때는 막 급하게 올라가는데 빠질 때는 무지막지하게 빠지죠. 자, 이런 극단적인 흐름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완전히 죽었냐? 그건 아니죠. 오히려 계속해서 살아있죠. 네, 그러니까 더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즘에는 막 뭐라도 해야 되지 않나? 아, 뭐라도 해야 되지 않나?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지수가 3200 이렇게까지 가고 있는데 여기서 뭐라도 해야 되지 않나? 지금 다른 사람들 다 좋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왜 내 종목만 안 가지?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고 전환이에요. 전환을 하셔야 돼요. 이게 뭐를 해야 될까 보다 지금 뭐를 하지 말아야 될까 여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같은 장에서는 이 성공적인 선택보다 실패하는 선택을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수익이 지켜지다 보니까 그 매수보다 관망하시는 게 지금은 좀 더 큰 전략일 수 있다는 점 잠깐은 가볍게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시장은 그러면 어떤 시장이냐 하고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지금 예를 들어서 응급실 내 한정된 양의 산소가 있는데 그거를 돌아가면서 쓰는 응급실 같은 거죠. 환자가 많은데 이제 산소통은 하나예요. 그래서 의료진이 한 명한테 산소를 줬다가 다 바로 옆에 있는 한 명한테 또 넘겨주고 이런 식이에요. 한 번에 모든 그걸 살리는 흐름이 아니라 그날그날 상황을 봐가면서 오늘은 얘한테 산소 줄까? 아니면 얘한테 산소 줄까? 이렇게 하면서 이 선택적으로 반응하는 장이죠. 이런 흐름이 좀 반복되다 보면 투자자분들은 자연스럽게 두 가지 감정 갖게 되겠죠. 첫 번째 무력감하고 과잉 반응을 하시게 될 건데, 첫 번째 무력감, 시장 전체가 막 지금 계속 좋아지고 있다, 3200 간다, 4000, 5000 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나만 계속, 왜 내 종목은 안 가냐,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그리고 바로 어제 올라갔던 종목에 오늘 들어가면은 이미 늦었어요. 이미 늦었고 조심해서 기다리면은 또 기회는 지나 있고 미치겠죠? 그래서 결정은 늦어지고 행동은 계속 틀리고 있고 이런 애매한 타이밍의 연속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과잉 반응하게 됐는데 이제 무력함을 견디다 못해서 이 자극적인 뉴스를 찾으시죠. 급등 종목에 확 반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저기 들어갈 걸 막 이러면서 이제는 진짜 갈 것 같아 하면서 이제 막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정작 그 타이밍은 세력이 빠져나오는 순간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구조가 지금 시장 전반에 깔려있죠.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그 급등주를 찾는 기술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아, 지금 내 이 시장 자체 이 흐름에 내가 낚이는 거 아닌가? 내 감정이 낚이는 거 아닌가? 감정적으로 너무 대응하는 거 아닌가 하고 돌아보셔야 돼요. 자, 흐름이 갑갑하다. 답답한 흐름. 타이밍 미스되죠, 계속. 어쨌든 간에 누가 좋다고는 했어. 근데 내가 들어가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올라가 있으면 아, 나 어제 봤는데 이거 들어갈 걸 하면서 그냥 하루하루 계속해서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시장의 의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왜냐면 이렇게 불안하고 무력감을 느끼게 하고 그렇게 해야 이 판단이 미스가 나면서 누군가 던진 거를 또 누군가는 받아먹고 또 급등하고, 받아먹고 그 다음에 그걸로 이제 수익을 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제 영상 보시다 보면 그 의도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을 드릴 건데, 계속해서 제 영상 보시다 보면은 그 의도에 끌려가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부 포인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7가지 핵심 포인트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어디를 밟으면 빠질지 모르는 늪지대다. 피해야 할 구역 체크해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지금 시장 자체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얇은 얼음 위를 이렇게 걷는 것과 같아요. 자, 한 걸음 한 걸음이 이렇게 신중하지 못하면 미끄러지기 딱 좋은 환경이죠. 자, 그래서 어디에 발을 디딜지보다 어디에 디디면 안 되는지 먼저 아는 게 중요하다. 괜히 여기저기 너무 이렇게 매매를 잦게 하시면 괜히 여기저기 찍고 다니면 얼음 깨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불필요할 때 불필요한 매매만 줄여도 결과는 나올 것이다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계절이 4번이나 바뀌어요. 오늘 장하고 내일 장이 다르다는 거죠. 요즘 시장 자체가 직진이 없는 GPS하고 같은데, 분명히 목적지는 보이고 있는데 자꾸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이렇게만 시키는 느낌이죠. 아침에는 위로 튀더니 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는 꼭 좋아요. 흐름이 엄청 좋은데 뒤에는 빠져있고, 뒤에는 빠져있던 종목이 오늘은 막 급등해 있고, 어제 올랐던 종목이 오늘은 막 엄청 빠져있고 이러잖아요. 자, 이럴 때 계속해서 아, 내가 어디 들어가야 되지? 계속 경로 재탐색만 하시다 보면 기름도 시간도 돈도 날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뇌동 매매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뇌동 매매 하시면 안 되고, 세 번째로는 불꽃놀이에 너무 흘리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극적인 뉴스 너무 찾아다니시면 안 돼요. 지금 시장에서는 화려한 포장지만 잔뜩 붙은 빈 상자들이 돌아다닌다 이거죠. 제가 선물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런 좋은 선물 말고 안에는 빈 상자인 거예요. 근데 겉은 엄청 화려해. 뭐 명품, 이렇게 명품처럼 보인다 이거죠. 자, 그래서 뭐 정부 정책, 뭐 대형 발표, 갑작스런 이런 키워드들의 마음은 흔들리기 쉽죠. 하지만 이제 지금은 내용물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선물, 이 명품을 누가 들고 있느냐. 이거 너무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해요. 누가 들고 있느냐가 중요한 장세예요. 자, 그러니까 급등보다 급락이 더 빠르죠. 그 화려한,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데 이 리본보다 이 상자 안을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또 누가 들고 있는지 그것도 확인하셔야 되고. 자, 네 번째로는 그 롤러코스터가 더 빨라지고 있다 라고 하는데, 이 말은 뭐 계속해서 이런 뭐 급등 급락 급등 급락, 뭐 아침에는 엄청나게 뭐 상에 가 있다가 종가 어때요? 막 미친 듯이 빠져 있죠. 막 이런 거를 있다 보니까 기회와 위험이 동시에 온다고 하는 건데, 누군가한테는 이게 뭐 멀미를 막 유발하고 있는 그런 리스크인데, 준비된 사람한테는 뭐 한 바퀴 돌고 다시 타고 뭐 이런 회전목마 같은 거죠. 하지만 이런 기회 자체는 안전바. 안전바가 뭐예요? 주식에서 뭐 현금 관리 하신 거, 그리고 뭐 비중 조절 이런 게 되겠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렇게 안전바를 장착하신 분들만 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섯 번째 뭐가 있어요? 분수에만 물이 들어오는 공원이다. 이게 전체가 아니라 일부에만 유동성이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시장 자체가 모래사장에서 바닷물이 빠진 갯벌인 거죠. 뭐 20조 파도 밀려오던 시장 잠시 쉬고 있고 물 빠진 갯벌에서 조개 하나씩 찾는 이게 장세죠. 수면 아래를 잘 들여다보지 않으시면, 이 아래를 들여다보지 않으시면 헛손질 하시는 거죠. 자, 그러니까 확실한 거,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어제부터 확실한 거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게 이 생존법이겠죠. 그 오징어 배에 이렇게 반짝반짝 불 반짝한 것처럼 그런 거에 눈이 팔려서 뭐 내가 지금 수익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모르고 계속해서 이제 뇌동매매 하시면은 절대 안 된다. 그 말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먹고 튀는 장사다. 이게 뭔 말이냐. 스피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스피드가 중요한데, 제가 말씀드렸던 조방원, 지금 이 조방원은 일회용 불꽃놀이 같죠? 한순간 이렇게 터지면 화려한데 오래 갈까요? 오래 못 갑니다. 자, 그러니까 정확한 점화 타이밍 중요한 거 아시죠?
그리고 빠른 이탈이 핵심이겠죠. 그러니까 주도주라고 너무 믿고 오래 들고 있으면 불이 다 꺼진 후에 혼자 남는 거죠. 이런 거를 원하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로 놓쳤다고 끝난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파도를 저희가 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하반기 주도주가 뭔지, 실적 기반에서 주도주가 뭔지를 계속해서 저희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자, 하방에서 지금 반등하는 종목들은 하방에서 지금 반등하는 종목들을 찾아야 되는 건데, 결국에 찾아야 되는 건데, 얘네들은 용수철처럼 눌렸다가 튀어오르는 그런 상황이죠. 그 1차 반등에서 만약에 1차 반등에서 너무 성급하게 파시면 그 다음 파등을 놓치기가 쉬우니까, 특히 뭐 반도체, 뭐 바이오, 소부장 이런 애들, 이런 체력이 있는 종목들이라고 하죠. 체력이 있는 종목들은 한 번 더, 두 번 더 기회가 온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2차, 3차 탄력 구간은 오히려 지금부터다. 그래서 계속 시장의 흐름을 보고서 매매를 너무 잦게 많이 하시면 수익에는 별 도움이 안 됐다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뭐죠? 결국 지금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명확하게 하는 장, 시기라고 하는 거예요. 시장 거래대금은 반이고 종목마다 흐름이 갈릴 때 생존을 하려면 뭐 내가 하고 싶은 종목 있잖아요. 하고 싶은 종목보다 하지 말아야 될 종목을 줄여야 돼요. 괜히 쓸데없이 들어가는 그런 에너지를 줄이자 이런 거죠. 결국 버텨야 이기는 장이다. 버티자. 오늘 주목해야 될 것. 네, 여기서 보면은 반도체 바이오 소부장 2차, 3차 상승 밀어야 됩니다. 뭐 알테오젠 오늘 엄청나게 갔잖아요. 알테오젠처럼 초급등 종목들 중에 그 거래대금이랑 거래량, 거래대금, 수급 꾸준한 종목에 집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 주도주는 순간순간 스키핑으로 대응을 해보시는데, 조방원, 전력 빠르면은 뭐 1, 2일 헤드라인 급등하면은 뭐 익절하시면 되는 거고, 장기 보유 아니고 기회 포착하는 스킬이 핵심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거 이제부터 말씀을 드리는데, 도대체 어떤 종목은 반등하고 어떤 종목은 안 갈까? 도대체. 이게 정말 핵심이잖아요. 우리가 너무 중요한 부분들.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잖아요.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다 보니까 그 발표가 그 기준을 명확하게 나눠줄 거예요. 그래서 잠깐 이제 쉬어갈 건데요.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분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을 간단히 전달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평소에 여러분들이 뉴스를 왜 챙겨보세요? 남들보다 발빠르게 세상 돌아가는 거를 알고 싶으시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부자들은 한 발 더 나아가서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를 뜨겁게 달구던 원전 해체, 이 부분이 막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원전 해체 관련주는 뭘까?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뭐다? 돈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 돈이 되는 힌트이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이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그 이슈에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라면 항상 이런 경제적 이슈, 뉴스를 챙겨보면서 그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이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나도 이제 부자가 되고 싶다. 이렇게 한 번이라도 생각하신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게 뭐냐? 근로소득으로 돈을 벌어서 저축하는 것만으로는 부자가 되기 힘든 세상에 왔어요. 자, 그래서 돈이 돈을 벌어주는 금융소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아시죠? 자, 하지만 이렇게 매번 지나가는 이야기로만 듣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운 좋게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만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금융소득, 자본주의의 꽃이 뭐죠? 바로 주식입니다. 자, 여러분, 주식시장은 1년에 딱 4번, 진짜 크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3개월에 한 번씩 발표되는 분기 실적 시즌, 발표 시즌이 있는데 지금은 2분기죠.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죠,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면 다음 분기 이 주도주, 다음 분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 종목 하나를 찾았어요. 자, 이렇게 우진엔텍처럼, 자, 두산에너빌리티처럼 굉장히 크게 크게 큰 폭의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주식시장의 큰 손들이 매집이 끝나고 이렇게 막 상승을 시작하고 있는 이 초입 구간, 이 초입 구간 정말 중요하죠. 제가 뭐라 그랬죠? 큰 손들이 사고 있는 폭발적인 상승 바로 직전에 들어와 있는 구간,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 바로 매수하면 어떻다고요? 크게 수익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한 달 안에 이렇게 최소 3배 이상 초급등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이에요. 자, 이 기업이 진짜 실적도 좋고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완벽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공개적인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진 못하지만 이제는 나도 남들처럼 주식으로 돈 벌고 싶다. 다들 주식으로 수익 났다고 하는데 내 주위에는 없고 소문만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정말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종목을 미리 알아서 준비하고 싶다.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번에도 저에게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원전해체 관련주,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죠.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는 얼마인지, 이 목표가는 얼마인지, 수익률 몇 퍼센트에 어떻게 매도를 하라고 하는지까지 아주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드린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됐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6월 초에 문자를 드리고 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소개를 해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무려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무려 3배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저도 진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이런 좋은 소식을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어서 뿌듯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인내심도 있으시고 집중력도 있으신데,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인내심도 있으시고 집중력도 좋으신데 이 정도까지 보셨으면 진짜 이번 기회에 이번 정부에서도 어때요? 부동산보다 주식 투자를 장려하고 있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수익 났다는 주변 소식만 듣지 마시고 진짜 이제는 금융소득으로 큰 돈을 버실 자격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도 나는 돈 벌 자격이 있고 이제는 부자 될 자격이 있다, 이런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만 여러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놨죠? 010-6518-5019 번호로 저에게 부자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하나씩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자, 진짜 3주 안에 3배 이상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진짜 저마저도 기대가 된다. 제가 정확히 3주 뒤에 이 종목명이 뭔지를 영상에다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 지금 저에게 이렇게 부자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돈 드는 거 아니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한 달 뒤에 이 종목명이 뭔지 공개를 하고 나면 그때 가서 진짜 이렇게 미친 듯이 급등해 있는 이런 차트를 보시고 나서 그때 이 영상을 보고서 그냥 지나치지 말걸, 문자를 한번 보내볼걸, 그때 문자 보냈으면 도대체 얼마가 내 통장에 찍혀 있을까라고 하면서 땅을 치고 후회하셔도 소용이 없어요. 지금이 딱 기회다. 첫 번째 기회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국장이 막 활성화되고 있는 이 시점에 큰 돈을 움직이는 큰 손들, 세력들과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지금이 뭐라고요? 기회다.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잘 모르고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내가 잘 모르더라도 주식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주변에 계시잖아요. 저에게 문자 받아보시고 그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는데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하면 어깨 으쓱해지시겠죠?
아니면 나는 나이가 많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을 한번 사봐라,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한 종목이 나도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이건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놨죠? 010-6518-5019 번호로 뭐라고 보내시라고요? 부자, 이렇게 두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분들에게 똑같이 무료 추천해드린 것처럼 이 하반기를 주도하는 한 종목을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셨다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없고요. 다시 한번 제 영상에 돌아와 주셔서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타이밍 잡는 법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자, 지금이 좀 매매 전략 점검 타이밍이죠. 거래대금이나 뭐 연속성, 등락폭 이런 것들 무너지기 전에 뭐 계좌, 현금 비중 중요하죠. 얼마나 확보해야 될까요? 3에서 50% 확보하셔야겠죠. 그러면서 유동성 좋고 수급 좋은 종목들만 엄선해서 분할 매수 하셔야겠죠. 자, 이 구간에서 뭐 5, 6% 수익이 아니라 뭐 30%, 50% 먹고 나오실 생각을 해야죠. 매매를 뭐 너무 왔다 갔다 뭐 매도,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하면서 자꾸 이렇게 작은 퍼센테이지만 먹으려고 하시지 말고 30에서 50% 먹는다라고 하는 제가 알려드린 그 종목들 있죠? 그 종목들로 엄선해서 분할 매수 하시고요. 그렇게 수익을 노려도 충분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방산, 뭐 조선 원전, 바이오 반도체, 금융지주, 화장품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첫 번째로 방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그 뉴스는 나오는데 주가가 좀 멈춘 상태예요. 뉴스는 막 나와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방산주 자체가 장중 상한가 계속 반복될 정도로 시장 주목 받았었죠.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죠. 호재 뉴스 나와도 그렇게까지 전처럼 주가 반응하지 않습니다. 특히 뭐 에어로스페이스나 뭐 넥스원처럼 뭐 방산 대표 주자들도 고점 대비해서 뭐 20, 30% 빠진 지금 상태죠. 그 상태에서 거래량도 좀 현저히 줄게 되면서 제가 봤을 때는 방산 이 부분도 아직 과거형이다. 뉴스 과거형이고 돈이 더 이상 이쪽에 안 머물고 있는 그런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그리고 조선. 조선도 이제 수주 따내도 반응이 그렇게까지 없죠. 전처럼 반응이 없어요. 자, 수주 호황 뉴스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주가가 지지부진하죠. 뭐 현대중공업이라든지 뭐 대우조선. 옛날에 같은 경우는 수주 공시 하나에 공시 한번 뜨면 강한 반응 나왔는데 요즘 그 정도 아니죠. 왜냐하면 그 미래 성장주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미래 성장주가 요즘 굉장히 중요하죠. 이제 이재명 정부도 데이터 센터, AI 중심으로 바뀌면서 미래의 가치가 있는 산업이라던가 기업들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조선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즉 무슨 소리? 세력도 이미 섹터에서 수익을 낼 만큼 냈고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릴 가능성이 높다 이겁니다. 세 번째로 N은 원전이에요. 원전도 모멘텀은 아직 남아있어요. 모멘텀이 체코 수주도 다 지금 체코 수주도 남아있고, 그런데 지금 왜 에너지 이슈 계속 나오죠. 근데 그 이슈에도 약간 무덤덤해진 경향이 있다. 작년에 한참 원전 이슈 부각됐을 때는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도 좋죠. 사실은 두산 에너빌리티, 우진에텍 이런 애들 종목들이 연속해서 급등, 급등, 급등 보였는데 최근 흐름은 횡보하고 있죠. 에너지 가격이나 국제 갈등 이슈 있어도 원전주 자체가 더 이상 강한 반응을 보여주지 않는다 이겁니다. 아예 반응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강한 반응이 없다 이거죠. 과거하고 똑같은 뉴스가 반복돼도 시장은 이제 신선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상승이라는 명분은 있어요. 명분이 있는데 실제로 돈이 들어온다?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네 번째로 바이오. 이 바이오는 기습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주도주 움직임이 있죠. 알테오젠, HLB, 셀트리온 이런 종목들이 공통적으로 나타내는 흐름이 있죠. 바로 기관, 외인, 실적 발표 직후에 집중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수급 자체가 하루 이틀에 끝나는 게 아니라 최소 3에서 5일 연속되죠. 이 흐름에서 급등 터지는 경우가 있었고 예시들이 충분히 있죠. 자, 특히 올해 바이오 종목 자체도 실적의 무게감보다도 수출 모멘텀, 그죠? 수출 모멘텀, 정책 이슈 재평가되고 있는 흐름이죠. 자, 그럼 반도체 볼게요. 반도체는 삼성전자 움직이니까 시장도 달라지고 있죠. 자, 7월 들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동부하이텍 등의 반도체 대형주 확실히 외국인, 외인 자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실적 발표 이후 삼성전자 실적 발표했죠. 매도하던 외인들이 4거래일 이상 연속 순매수하면서 흐름 바뀌었죠. 자, 특히 이 섹터 자체가 단기 급등보다는 장기 주도 섹터 전환 조짐 보이는 거 있는 거죠. AI랑 수요, 반도체 장비 수요까지 포함해서 연쇄 반응 나오고 있다. 연속성이 그래도 꽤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번 주 말씀드렸던 금융지주 지금 횡보 중이에요. 이럴 때 담으셔야 되는 부분도 있겠죠. 자, 배당, 실적, 정책, 트리플 수혜가 있어요. 뭐 금융사 같은 종목들, 뭐 KB금융, 하나금융, 우리금융지주 이런 종목들 자체가 그동안에는 지루하다 이런 인식이 있어요. 지루한 주식으로 분류됐는데 이번 시즌은 좀 다르다. 정부의 뭐 배당 확대 압력이 있고 호실적 발표 있었고 외인 자급 유입까지 3박자 맞아 떨어지고 있죠. 자, 배당 수익률만 6% 넘는 데다가 금리 피크아웃 그런 구간에서는 이런 안정적인 종목에 뭐 기관이 빠르게 자리 잡겠죠. 지금은 단순 보수적 접근이 아니라 수급 선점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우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력이 들어오면 같이 돈을 먹고 나와야 되거나 아니면 내가 세력이거나 그 둘 중 하나예요. 자, 일곱 번째, 화장품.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중국 소비복원이랑 화장품 주 자체가 뭐 경기 민감주이긴 한데 올해는 좀 다르죠. 중국하고 동남아 소비가 좀 회복이 되면서 수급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유입하고 있죠. 뭐 청담글로벌, 달바글로벌 되게 좋았죠. 특히 이제 최근에 BTS, 뉴진스, 뭐 K-팝 콜라보 마케팅 강화되면서 전 세계 시장을 타깃으로 해서 매출 확장이 좀 가시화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2분기 실적 예상치도 상향 조정 너무 좋죠. 조정되는 종목들 하나 둘씩 보이고 있어서 너무 좋은 실적 발표 이후에도 본격적인 주도주 전환이 가능하다는 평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 해보자면 지금 같은 장은 하지 말아야 될 거, 좋은 거 찾는 게 아니라 하지 말아야 될 걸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 리스크 관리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거래대금 절반이라든가 뭐 연속성이 없다, 유동성이 낮다 하면은 비중 조절하셔야 되고 scalping 대응하셔야 되고 2차, 3차 랠리 노릴 수 있는 그런 지금 마음가짐 가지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그 3화, 다음 시간에는 금융지주사 시장의 실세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뭐 테마로 해서 배당 실적, 정책 수혜까지 세 박자 완성되는 그런 종목들, 그 기관, 외인들이 먼저 들어가는 그 땅값이 오른 자리처럼 움직이기 시작한 그 흐름, 다음 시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